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 우리 시장은 오전에는 괜찮은 것 같더니 오후에 매수세가 약해서 전강 후약으로 마무리가 됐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네 종목에 집중을 했는데요. 하나는 어제 상한가를 간 삼천당 제약이었고, 하나는 오늘 상장한 엔젤 로보틱스였고, 나머지 두 종목은 신비감 유지를 위해서 비밀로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회사를 소개하는 마음으로 이 엔젤 로보틱스를 말씀드릴게요. 웨어러블 로봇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회사인데 공모주 청약도 구조 원 가까운 증거금을 모으면서 흥행에 성공했고, 공모가가 이만 원이었는데 저는 보통 신규 상장주는 회사 성격에 따라 프리미엄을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인정해 주는데, 우리 시장의 웨어러블 로봇이 상장한 게 처음이라는 상징성도 있고, 또 엘지전자가 이 대 주주라서 이 종목은 다른 종목들보다는 프리미엄을 더 쳐줘서 시초가가 어디서 시작될지 모르지만 사만 오천 원부터 사만 원 사이에 오면은 매수해 볼 생각이었어요. 물론 이런 생각은 신규 상장주 주가 범위가 바뀐 이후부터 제 나름대로 정해놓은 기준이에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아침에 백오십이 점 오 퍼센트 오만 오백 원에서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매도 물량들이 좀 나오길래 사만 원대 주식이니까 안 사줘도 그만이라고 생각하고 사만 오천 원에 일단 삼백 주만 매수 대기를 걸어놓고, 만약 안 사지면 지켜주는 자리를 확인하고 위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체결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더 내려오면 움직이는 거 봐서 삼백 주 정도 더 잡으려고 했는데 사만 사천백 원까지만 내려왔다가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길래 제가 오만 원에서 매도하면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일단 오십 퍼센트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 두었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시가 이하로 내려와서 좀 횡보하길래 나머지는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그런데 이후에 쭉 내려오는데 사만 오천 원에 역시 매수 대기 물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수익을 챙겨놨으니까 여기서 재미삼아 scalping을 하려고 이백 주만 매수를 했어요. scalping이 뭔지는 아시죠? 호가창을 보고 매매하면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먹고 빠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빨리 삼십 퍼센트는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사만 오천 원을 깨면 매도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사만 오천 원을 깨지 않다가 열한 시 넘어서 이렇게 쭉 우상향하길래 스탑로스만 걸어두고 점심 먹고 왔는데 시가를 돌파했다가 다시 내려왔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여유가 있어서 그냥 두었더니 오후 두 시 넘어서 아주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무섭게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칠만 원에서만 매도해도 수익률이 오십삼 퍼센트가 넘는데 칠만 원에 매도 대기 물량들이 많길래 육만 구천팔백 원에 오십 퍼센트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물량도 얼마 안 되고 너무 여유가 있어서 지켜봤더니 칠만 원을 다시 돌파하고 칠만 칠천칠백 원, 이백팔십팔 퍼센트를 넘기길래 따따블에 들어가나 봤더니 좀 힘이 약하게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힘이 다 했다고 보고 나머지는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이후에 좀 더 이렇게 흘러내려서 종가는 이백이십오 퍼센트 육만 오천 원으로 마감을 했지만 오늘 엄청난 괴력을 보여준 거죠. 저는 오늘 이 종목 물량을 많이 사지 못한 게 아쉽지만 그래도 두 번 매매해서 수익을 잘 챙겼고, 특히 여기서 매수를 한 거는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서 만족도가 아주 높았어요. 그 다음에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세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센즈랩만 말씀드릴게요. 사이버 보안 솔루션 전문기업으로 다양한 채널로부터 수집한 악성 코드의 사이버 위협 정보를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활용한 자체 기술로 자동 분석하고 인텔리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와 보안 기술을 개발 협력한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최대 주주인 K사인도 동반 상한가에 들어갔죠. 보도에 따르면 센즈랩과 한국엠에스는 사이버 보안 분야에 챗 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차세대 사이버 보안 기술 개발에 돌입한다고 밝히면서 연구 개발에 필요한 여러 제반 사항들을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프라를 사용해서 시장에 빠르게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 일월에 에이아이를 악용한 사이버 보안 위협 이슈로 상한가에 가고 시세를 더 준 이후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다가 오늘 좋은 소식으로 다시 불을 뿜었는데요. 하지만 거래대금은 육십사억으로 좀 약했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구 퍼센트 넘게 갭을 띄우고 얼마나 급했는지 이렇게 장대 양봉 두 개로 상한가에 말아 올리고 한 번도 풀리질 않았죠. 이러니까 거래대금이 많이 나올 수가 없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증시가 중국의 미국산 반도체 통제 소식에 숨고르기에 들어가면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고점을 높이기는 했지만 좀 애매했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이천칠백오십칠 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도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장 초반 상승했지만 오후 들어 외인들의 매도세에 십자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구백십육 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인 투자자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많이 하지만 매매하기 전에 항상 종목의 가치를 먼저 분석해 보고 주가 자체가 싼 건지 비싼 건지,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특히 세력들은 어떻게 운전을 할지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피이알, 피비알 같은 기술적인 것도 있지만 실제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적 가격과 세력들의 전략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결국 그게 호가창에 나타나면서 그 종목의 저점과 고점이 되는 거고요. 이건 사실 티비에 나오는 애널리스트들이나 증권사 리포터들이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실제 매매하면서 호가창을 봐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멋있게 얘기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떤 종목이 제 기대보다 더 강하게 상승해서 수익을 잘 낸 날엔 저도 모르게 말이 좀 멋있게 나가는 것 뿐이에요. 농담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주식 투자는 차트보다 종목의 가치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걸 잘 이해하시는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